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작관TV 그레이트게임 최수용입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 더욱 국가정보기관인 국가정보원, 국정원이라 하죠. 그 국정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소상하게 전해드릴까 합니다. 오늘도 이 방송을 경청하시는 모든 국내외 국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은 저작권이 저한테 없습니다. 모든 국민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그러니 이 방송이 필요하신 분은 누구든지 퍼다 나르셔도 되고 또 다시 재편집해서 다른 분들의 유튜버 채널에 올리셔도 되고 널리 알릴 필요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누구라도 저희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저작권은 누구에게 있다? 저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 여러분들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 인원 감축이다 뭐다 해서 국가의 신경망 세포 조직인 국가정보기관에 대한 이 갑론을박들이 나날이 많아지고 있고, 심지어는 이제 CBS 같은 데서는 혹자들이 나와서 국정원의 비서실장이라는 자가 국정원을 거의 말아먹다시피 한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제가 이 순간부터 아주 근원적인 잘못을 좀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통상 우리 비밀 정보 조직을 잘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감찰실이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면 와, 거기 정말 무시무시한 곳 아닌가, 지나가는 날아가는 새도 떨굴 뿐만 아니라 야생 짐승들도 다 잡아들일 수 있는 그런 끔찍한 힘의 원천이 바로 그곳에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들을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이 감찰실이라고 불리는 이 감찰 기능은 비밀 정보 조직 기관에 있어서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비밀이 다른 곳으로 유출, 누설된다든지 아니면은 그 안에서 일하는 자가 반역, 모반을 하여서 국가의 기밀을 탈취, 점유하여 외부로 유출시킨다든지 이러한 일들은 반드시 방지하고 근원을 차단해야 되는 일입니다.
그와 같은 이 어렵고도 힘든 역할을 하는 곳이 감찰실이기 때문에 그 기능 또한 매우 중요하고, 감찰실을 구성하는 인적 자원 또한 역시 가장 에이스급 엘리트들이 하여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정부기관 전체의 그 행정부처를 감사하는 감사원이 있듯이 국가정보기관 안에도 감사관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감찰실은 주로 그 공작 업무나 비밀 업무 수행 과정에서 조직에 누설돼서는 안 될 극비의 정보 내용들이 바깥으로 유출되거나 누설되는 것을 막는 그런 순기능도 있지만, 또 감사관실이라는 것은 과연 책정된 예산에서 유용, 남용, 부정으로 사용된 것은 없는지 확인하면서 과연 정보기관의 예산이 적절하게 잘 활용되고 있는지를 확인 검토하는 그런 순기능이 있는 것이 바로 감사관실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이 감찰실과 감사관실에 대해서 오늘 제가 언급하고자 하는 건요, 이러한 원래 고유의 순기능이 있지만 이들이 지금 현재 국가정보기관 국정원을 망치는 핵심 잡범들이 거기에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뭐냐? 경상도 정권이 되면 감찰실, 감사관실이 경상도 아이들로 채워지고, 또 전라도 정권으로 되니까 전라도 아이들로 채워지고, 이렇게 되면서 국가를 위한, 국민을 위한 국가정보기관이 아니라 정권의 입맛에 맞는, 즉 지역주의, 혈연, 학연 이런 것에 천착하여서 자기들끼리의 우리 편을 위하는 조직, 우리 동료만을 위하는 조직으로 변질시키는 그 주범들이 바로 감찰실과 감사관실이었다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감찰실과 감사관실의 기형적인 변화와 이 변질은 국가 비밀정보기관의 순기능을 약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조직의 응집력, 단합할 수 있는 단결력 또한 그 구심점을 와해하는 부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 역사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쉽게 표현을 드리면 강자 앞에서 비굴하고 약자 앞에서 군림하는 아주 전형적인 이중인격의 행태와 같은 짓거리를 우리 감찰실이나 감사관실에서 자행 함부로 해왔다는 사실이죠.
지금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지금 현재도 김규현 원장이란 분이 외교부에서 왔지만 외교부 업무에 30여 년 하셨던 분이 우리 정보기관 업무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안다 그래도 수박 겉핥기식이죠. 따라서 그 오랜 시간 동안 정반합의 관계처럼 전라도, 경상도, 전라도, 경상도 이런 걸 갖다가 반복하면서 주요 핵심 기능이라고 하는 감찰실과 감사관실이 지금은 또 그러한 순기능보다는 역기능이 더 발휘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역기능이 발호를 하게 되면 국가의 역량이 와해됩니다. 국가의 총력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되는 것입니다. 조직이 강화되는 것이 아니라 조국이 분열, 와해, 약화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도 진행되고 있을 그러한 지역 간의 지연, 학연 등을 중심으로 한 그러한 집단 이기주의들은요, 반드시 청산되어야 될 아주 적폐 중에 적폐인 것입니다. 지나간 문재인 5년 동안에 그와 같이 지역과 이념과 또 센 놈들 앞에서 빌붙어 먹는 그런 십상시들과 같은 것들이 먼저 정권의 머리를 숙이고 조아렸기 때문에 국가정보기관이 파괴되는데 크나큰 일조를 하였던 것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재도 진행되고 있는 이 감찰 마피아 그리고 감사관실 마피아 또 국내 정보 마피아 이런 것들이요, 하루빨리 제거돼야 됩니다. 제가 최근에도 한번 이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에서 언급한 적이 있지만 지금 100명 정도를 뭐 발령 대기하고 뭐 보직에서 해임시켰다 그러는데 안 됩니다. 최소 2,000에서 3,000명 정도 걷어내야 돼요. 제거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물론 그 가운데는 귀중한 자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다 제거를 하고 난 연후에 나중에 구제하더라도 일단 이 쓰레기들, 잡것들을 걷어낼 때는요, 정말 무자비하다 할 정도로 피눈물이 나더라도 그 고통을 참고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정보기관이 갖추어야 될 기본적인 비밀 공작 역량이 무기력화되어 있고 방첩 기능 또한 만만치 않게 망가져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국내 정보도 반드시 강화되겠지만요, 국내 정보는요 매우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국내 정보를 하는 자들 중에서 국가정보기관이라고 하는 그 요원이라고 하는 배경, 늘 말씀드린 그 신분증, 개마패, 똥마패를 흔들고 다니면서 이권에 개입하고 본인의 개인의 부동산을 증가시키는 일, 또 본인의 자녀가 취업하는 일, 누구누구의 승진을 옆에서 거들고 커미션 받아서 뜯어먹는 그런 그 기생충 같은 짓들을, 그런 악행을 저질렀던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국내 정부가 욕을 얻어먹고 폄하되는 그런 운명을 겪게 됐던 것이고 정치에 개입했다느니 이런 구설수에 오르게 됐던 것입니다. 그와 같은 국내 정보의 역기능은 철폐하고 반드시 강화될 게 무엇이냐? 지금도 국내 정보 기능 없었다 하지만 저는 과감하게 그 인원들을 전부 국내에 잠입, 암약하고 있는 외국에서 유입된 간첩 색출 작업에 올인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간첩을 색출, 검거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부정비리가 드러날 뿐만 아니라 국가정보기관의 고유의 야성이 되살아날 수 있고 또 직원들 또한 그 야성이 다시 개발됨으로 인해서 나는 국가 안보 최전선의 요원이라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고 또한 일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국내 정보를 하지 않는다는 것이 상책이 아니고 그 국내 정보를 빼버렸던 그 인원들이 지금 무수하게 보안 방첩 기능에 나눠져 있거나 아니면 다른 부서에 가 있는데 그렇게 인력 자원을 활용하면 안 됩니다. 때문에 국내 정보 기능의 순기능을 강화하고 정보기구가 해야 될 본연의 임무와 사명에 충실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정보기관의 비밀 공작 요원들은요, 섬김이 누구다? 대통령 아닙니다. 우리 비밀 공작 요원들의 섬기는 우리의 주군, 우리의 임금은 국민입니다. 이 국민을 올바르게 섬기고 국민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은 어떻게 지켜야지 잘하는 것인지를 우리 공작관들이나 우리 비밀정보요원들은 알아요. 그러나 그동안 비겁하게 양심을 속이고 살았던 것이 너무 많았던 그런 잘못이 있음을 고백하고 이제는 개과천선해야 됩니다. 특히나 이 수사 기능과 대북 관련한 이 수사 업무를 이 경찰로 이관을 했는데요. 이게 지금 간첩 잡는 일이 이렇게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간첩을 잡기 위해서는요, 국내, 해외 모든 정보기관의 역량이 총동원됩니다. 저는 그 북경에서 우리 요원들이 그 청와대 386 애들과 연관돼서 북경 근교 지역을 우리가 급습을 하거나 또 은밀하게 그 관련 동향을 갖다가 이제 관찰을 하고 물증을, 즉 hard evidence죠. 정확한 증거 자료들 확보하는 이런 과정들을 제가 옆에서 지켜본 바가 있어요. 물론 그렇게 열심히 한 결과 이것이 이전에 우리 원장을 하셨던 김승규 원장님을 쫓아내는 결정적인 원인이 됐습니다마는 당시 노무현 정부에 있었던 386 아이들이 북과 내통하고 있는 간첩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때 그 안에 있었던 핵심 인자가 누구냐? 문재인 정부 하에서 뭐 그 특보, 그 다음에 뭐 기조실장, 또 해외 차장 이런 자리를 역임했던 연세대학교 82학번 경제학과 출신의 박선원이라는 자예요. 그 자는 일찍이 학생 시절부터 미문화원 점거 사건부터 해서 삼민투에 가장 앞장섰던 그러한 극렬 종북 추종 공산주의자로서 그가 마침내 문재인 정부하에서 국가정보원을 도륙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담당했었던 것이죠. 자, 국민 여러분, 이와 같이 망가지는 과정에서 감찰이나 감사관실이 제 기능을 발휘한다면 암약하고 있던 외부에서 날라온 그런 정무직에 있는 그런 참 불순문자들을 제거하는 데 앞장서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전혀 안 그래요. 외부에서 서훈이가 왔던 박지원이가 왔던 어떤 쓰레기들이 오든 간에 그 쓰레기들이 앉는 자리가 비서실장이다 혹은 기조실장이다 무슨 국장이다 특별보좌관이다 이렇게 되면요, 거기에 먼저 들어 누워요. 즉 강자 앞에 비굴하고 약자 앞에 군림하는 그런 아주 비열한 모습을 보이는 자들이 감찰실과 감사관실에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었고, 지금도 그 짓을 해서 자기 자리를 보존하고 또 가장 유능했던 아주 훌륭한 우리 공작 요원이 있어요. 정말 그 영어, 중국어 할 것 없이 수집과 분석, 뭐 업무 조정 능력, 북한인들 뭐 다루는 방법 이런 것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훌륭한 우리 공작관이 있어요. 그 친구도 제가 아끼는 우리 정규과정 후배고 또 대학 후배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훌륭한 인적 자원을요, 함부로 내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짓거리를 하는 자들이 보면 현재에도 감찰실과 감사관실의 그 위세와 그 힘을 빌어서 호가호위를 하는 그런 짐승만도 못한 것들이 지금도 국가정보원 안에 간부라고 하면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김규현 씨가 한 100명 정도의 무슨 뭐 보직해임 대기 발령 조치는요, 이거는 빙산의 일각도 안 돼요.
진짜 발톱 사이에 붙은 때만큼도 안 되는 짓을 한 거예요. 그럼 뭐 해야 되겠어요? 근본적으로 국가를 정상화시키고 국가정보기관을 정상화해서 나라의 중추신경조직으로 올바른 순기능을 하게끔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쓰레기들 다 걷어내고 감찰실, 감사관실에서 호가호위했던 것들 다 제거해내야 되죠. 거긴요, 학력, 지연 모든 게 배제돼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와 같은 마피아들에 의해서 내부적으로 잡음이 끊임없이 들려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거를 조정통제관리 감독해야 될 국가정보원의 원장으로 있는 사람은 제가 보기에 전혀 그런 역량이 안 되는 걸로 보여져요. 외교부 업무하고 외교부 직원으로서 해외 거점에서 바라본 우리 정보기관에서 파견된 백색 파견관들은요, 우리 고유의 일을 담당한 흑색 공작관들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백색으로 나가 있는 공사다, 참사관이다, 뭐 서기관이다, 영사다 하는 그 신분에 있는 자들은요, 우리의 흑색 공작관의 이 고유한 비밀 업무를 지원하고 연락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보조수단에 불과한 자들이에요. 그러니 그 백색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마치 이 회사의 본령이라고 골간세포라고 착각하는 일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따라서 김규현 원장께서는 아직도 지금 하급, 중급 이하의 직원들 인사도 지금 못하고 있는데요. 지금 언제까지 인사를 가지고 이렇게 골몰하고 고민할 거예요? 할 수 없으면 그 직을 내려놓고 내려오시라고. 그리고 우리 그 군 출신이라든지 이 비밀 공작 사업을 제대로 알고 있는, 또 그것을 조정, 운영, 통제, 관리 감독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는 자들은 있어요. 굳이 뭐 서울대학교 나오고 외무고시 받고 그런 자격이 중요한 거 아닙니다. 뭐 외무부에서 나오는 얘기도 보니까 김규현 씨는 데스크 업무가 중요해서 대사는 한 번도 하지 않았다고 하는 얘기가 나오던데, 그 대사도 한 번 안 하신 분이 어떻게 국가정보원장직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감당하기 버겁다, 힘들다 하면은요, 대통령님께 가서 얘기하고 빨리 사표 쓰고 나가시고, 차라리 2,000명, 3,000명 걷어낼 그런 용기와 결단력이 없으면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언제 국가 정상화합니까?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그럼 국가정보원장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외무고시 봤다고 할 수 있는 자리인 줄 압니까? 고시본자들이 뭐가 이렇게 뛰어났습니까? 무슨 고시 패스하면 인간이 다릅니까? 3D 더럽고 위험하고 어려운 그런 3D 업무를 갖다가 외교관 출신들 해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어떻게 우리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목숨까지 거래되는 이 비밀 공작 업무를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보니까 하도 한심해서 내 보다 못해 하는 얘기인데 빨리들 집에 가시라고. 국가정보원장 그만하고. 본인이 역량이 안 되면 역량이 안 되는 거 알고 빨리 사양하고 나가야지. 뭐 한다고 거기 계속 앉아 있는 거예요. 대통령님도 이 남아있는 4년 기간 안에 국가정상화 못하면요, 윤석열 대통령도 MB하고 똑같이 대통령 완수 후에, 대통령 임기 후에 어려운 일 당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께서도 정말 독한 마음 먹고 밑에 부하들을 시키지 마십시오. 돌격 앞으로라는 구호 대신에 팀장이, 대장이 가장 먼저 뛰어들어가는 나를 따라라는 정신으로 대통령께서 먼저 전진하고 돌진하시기 바랍니다. 이 미군이나 이스라엘의 특공대에서는요, 절대로 follow me라는 말 이외에 go forward 같이 앞으로 진격, 돌격 이런 말이 절대로 없어요. 왜? 대장은 이 팀을 이끌면서 우리 조직을 이끌고 가면서 가장 먼저 죽음을 각오하고 덤비는 자가 대장이지 부하들을 사지로 밀어넣는 게 대장이 아니에요. 다시금 강조합니다. 아무리 순한 양떼도요, 사자가 끌고 가면 그 양떼가 다 사자떼로 변신합니다. 그런데 그 등치 크고 용감하다고 한 사자떼도요, 양떼가 끌고 가잖아요. 사자들도 양떼로 변합니다. 하이에나만큼도 못한 그런 병신 같은 사자가 됩니다. 국민 여러분, 제 이야기에 공감이 가시면 마구 퍼나르십시오. 그리고 공감이 가시요? 공감이 가신다고 생각하면요, 주변에도 알려주세요. 그래야지 이 나라가 빨리 바뀌어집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국 방방곡곡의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 건강에들 유념하시고 아픈 일 없이 또 낙상하는 일 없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